또다시 기다리던 유앤로 타임이 왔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 오셨다고 하고 특히나 진짜 맛있는 메뉴 있다고 하거든요. 같이 한번 따라와 보실게요. 여러분들 유앤로 시작했습니다. 바로 타기!
시원하게.
오늘 어떤 모임 오신지는 알고 계시죠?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고 자주 뵀던 분들도 계신 것 같기는 한데 저희 유엔로 모임입니다. 지역에서 다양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알아가면서 정보들도 교류하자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 자리에 이렇게 먹는 데 집중하신다고요? <laughs> 내 말 좀 들어요. 우리가 먹으려고 온 게 아니잖아요. <laughs> 어쨌든 자, 그럼 자기소개할 건데요. 회장님부터 해가지고 오늘 민원이 들어왔어요. 자기부터 소개시키지 말아달라고. <laughs> 그래서 가장 출석률도 좋고 저한테 가장 술을 많이 먹게 해주신 분부터 소개를 하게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YJH 대표이사 35살 오영준입니다. 상가 건물을 저희가 직접 지어서요, 임대를 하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사업을 하다 오늘 처음 모임을 나왔고요. 지금 현재는 농산물 유통인데 아마 대기업만큼 할 겁니다. 전품목 다 하고 있고요.
도전!
저는 박인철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 현재 월하정 운영을 하고 있고 맛있게 드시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달강에서 고소애강 운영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유엔로 화이팅! 아미 스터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이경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매번 기다리는 순서예요. 항상 자기소개에 대해서 이렇게 부담을 가지시고, 네. 오늘 분위기 어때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부동산에서 건물 선정하고 이제 또 요식업 준비하고 있는 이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광주에서 영화라든지 다큐멘터리, 영상, 음악, 앨범 제작도 하고요. 다양한 문화계 활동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달의 민족 광주 전남 매니저 김영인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임변입니다. 지금 저희 구독자 수가 너무 안 올라와가지고 <laughs> 저희 지금 거의 밤새면서 하고 있거든요. 꼭 저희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코리아 헤럴드 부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은 사실 제가 한 3개 정도 매장을 제가 운영을 했었거든요. 현재는 지금 키즈 카페 하나 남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다 접고.
<laughs>
생존 창업이라는 그 유튜브 채널 한 6,800명?
오.
그걸 하고 있다 오늘 이렇게 오니까 감회도 새롭고 또 <laughs> 아무튼 이렇게 좋은 자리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직업이 6가지인데 5가지 직업은 다 잘 되고 있는데 한 가지가 지금 좀 힘들어서 광고 좀 하겠습니다. 매곡동 화백초등학교 옆에 라데사 포레라는 48평짜리 고급형 타운하우스 분양하고 있어요. 유앤로 클럽 회원이 오셔가지고 소개를 하시거나 직접 매매하실 경우 제가 500만 원 바로 드리겠습니다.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회장 김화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많이 모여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즐겁게 즐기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임에 나온 기분이 어떠세요?
조용히 있다 가겠습니다. 조용히 있다 가겠습니다. 네. 지지고 있다 가겠습니다.
자, 취하자 합시다.
네, 좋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전 너무 좋아요.
아, 그래, 나도 좋아. 나도 좋아.
아, 고맙습니다.
나도 방금
고맙습니다.
새우는 먹으면 안 돼. 새우 먹으면 김밥치 새우게 돼.
와우. 김밥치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우와.
너무 꺼져.
우와. 하지만 난 먹어야지.
나이가 나랑 같은 것 같아.
아, 예.
우리 몇 살이신가요?
저 35입니다.
네, 나랑 같은 것 같아요. 그래요.
좀 더 담가야 돼. 너무 빳빳해서 안 돼.
괜찮아요.
아, 빳빳하다. 아, 이게 빳빳하다.
이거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진짜 언어의 마술사네, 마술사야.
아, 이게 너무 빳빳해가지고. 여기가 너무 이렇게 빳빳하네.
자, 들어갑니다.
누나 왜 안 와?
다른 말이 필요해요? 와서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5등 없어. 4등까지만 있는 거야. 자연스럽게 자리 앉아. 뭐요? 이 자리는 뭐 벌써부터 파이팅이요. 술 강요 없는 건전한 모임 <laughs> 유엔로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서로서로 술 강요하지 마시고 즐거운 음주 문화 만들어 가시면서 내 말 하나도 안 됩니다.
굉장히 여기
아, 나중에 와가지고는 사장님이랑 아는 사이라고 내가. <laughs> 우리 사장님 인터뷰 해야 돼.
그 대본을 미리 갖다 주면
없지, 없지. 암시로 그래. 우리 어제 대본 갖고 있었어.
방송이 장난이야 이거.
우리 방송이 장난이지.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올 거야.
아름다운 알려주세요. 자, 자네가
늦게 오신 거에 대한 페널티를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 자기소개하실 분은 의자 위로 올라가셔서 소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희는 정현태라고 합니다.
나는 늦게 왔다 하시는 분 계실 것 같은데, 나는 늦게 왔다, 소개 안 했다, 얼른 일어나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34살이고요.
죄송합니다. 왜 늦게 오셨어요? 얼른 올라오셔가지고.
세 번째 참여하게 됐고요.
아니 여기는 얘가 지금 술을 안 먹고 있어. 지 혼자 이미지 관리하려고. 아니요, 저 소주 글라스. 뭔 개소리야. 아니 오늘따라 갑자기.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지금부터는 소주 원샷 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주 원샷 해. 네, 소주 원샷입니다. 아, 왜 나도 미안해. 나도 좋은데.
아, 너무 동안이시고.
아니야, 표정 연기가 좀 너무 어색했어. 더 이상했어.
한 번 더 해볼까요?
인스타야? 뭐야? 네, 인스타예요. 이쁘다.
저기 재밌어요?
아, 네. 즐겁습니다. 오랜만에. 네.